안녕하세요. 2021년 11월 16일 부천 성인문해학교 해오름반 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2단원에서 유리수의 곱셈과 나눗셈을 공부하고 있고 오늘은 32쪽 1 분수의 곱셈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페이지 32쪽입니다. 분수의 곱셈. 분수의 곱셈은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곱한다. 그럼 예를 들어서 3분의 2 곱하기 4분의 3이 있을 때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라고 했죠. 그래서 3 곱하기 4, 분자는 분자끼리 곱합니다. 그러면 2 곱하기 3. 그래서 분모는 3, 4, 12가 되었고 분자는 2, 3은 6이 되었어요. 그래서 12분의 6이 되는 거죠. 다음 진분수와 자연수의 곱셈에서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에 자연수를 곱한다. 분자와 자연수를 곱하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진분수란 무엇일까요? 진분수는 분모가 크고 분자가 작은 분수를 진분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2분의 1 또는 3분의 1, 3분의 2, 만약에 3분의 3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분자 분모가 같아서 이거는 진분수라고 할 수가 없겠죠. 분모가 더 큰 분수를 진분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3분의 3은 진분수가 아닙니다. 그럼 분모가 4라면 4분의 1도 되겠고 4분의 2도 되겠고 4분의 3까지 가능하죠. 4분의 4는 같아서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분자보다 분모가 큰 분수를 진분수라고 한다. 그럼 좀 지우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진분수와 자연수의 곱셈이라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연수인 2 곱하기 진분수인 5분의 2를 곱했어요. 그러면 이때 분모는 그대로 두라. 그러면 여기서 분모는 5밖에 없죠. 그래서 5가 그대로 왔습니다. 그리고 분자인 2와 자연수를 곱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2 곱하기 2가 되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분모는 5가 되고 분자는 4가 되어서 5분의 4가 되었는데 우리 자연수는 자연수 앞에 2가 있었죠. 자연수 2는 항상 밑에 분모 1이 있는 것을 생략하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수 2는 1분의 2라고 할 수 있죠. 여기다가 5분의 2를 곱한다면 네, 분모끼리 곱하면 5가 되겠고 분자끼리 곱하면 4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똑같이 5분의 4가 됩니다. 그래서 자연수 밑에 1이 있다고 생각해도 되겠죠. 그 다음 예제 1번. 다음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봅시다. 여기서 우리 분수의 개념이라는 것은 이렇게 큰 사각형이 하나 있어요. 사각형이 하나가 있죠. 그래서 우리 전체를 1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분수에서 전체는 1이에요. 그럼 일단 전체를 1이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전체 1은 지금 모두가 몇 칸일까요? 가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가로가 6칸, 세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죠. 그럼 전체는 몇 칸 될까요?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전체 작은 사각형의 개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6 곱하기 5는 30이죠. 그러면 이 네모가 모두 30칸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안에는 30개의 네모가 있어요. 그러면 전체는 30칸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중에서 30칸 중에서 우리 색칠한 부분 있죠. 색칠한 부분은 얼마에 해당할까? 우리 색칠한 부분 이 전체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면 되겠죠. 가로가 6분의 5, 세로가 5분의 2인데요. 이때도 여기서 6분의 5란 의미는 전체를 6칸으로 나타냈죠. 전체는 6칸입니다. 전체 6칸 중에서 그 중에서 색칠한 곳까지는 5칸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색칠한 것은 5칸이에요. 그래서 6분의 5라고 표현을 하고, 세로는 전체 5칸이죠. 그래서 전체 5칸에서 색칠한 부분은 2칸입니다. 그래서 5칸 중에 2칸이라고 5분의 2라고 표현을 했어요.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전체 6칸 중에서 색칠한 부분은 5칸만큼, 그래서 6분의 5. 세로는 전체 5칸 중에 2칸만 색칠이 되어 있어서 5칸 중에 2칸, 5분의 2라고 합니다. 그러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면 되겠죠. 네, 여기는 세로가 먼저 나왔네요. 세로 5분의 2 곱하기 6분의 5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분수의 곱셈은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하면 분모 5, 6에 30, 분자 2, 5, 10 이렇게 해서 30분의 10이 되겠습니다. 10칸이 되죠? 우리 전체는 30칸이라고 했어요. 예, 전체 30칸 중에서 색칠한 부분은 몇 칸에 해당하나요? 10칸에 해당하죠. 그래서 색칠한 부분은 30분의 전체 30칸 중에서 10칸만 색칠이 돼 있다. 그런 의미로 30분의 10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예제 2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봅시다. 1번 5분의 4 곱하기 3분의 2. 분수의 곱셈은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합니다. 그래서 분모 5 곱하기 3, 분자는 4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럼 분모 5, 3, 15, 분자는 4, 2, 8. 그래서 15분의 8. 다음 2번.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죠. 그러면 우리 분수 곱하기 분수는 할 수 있는데 자연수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네, 자연수 밑에는 항상 1이 있는데 우리가 평상시에 생략하고 쓰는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분모 1을 붙여주고 이제 앞에 있는 수 그대로 가고 곱하기 3은 1분의 3으로 써주면 되겠죠. 그런 다음 분모끼리 곱하면 7 곱하기 1, 분자끼리 곱하면 2 곱하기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모 7, 1은 7, 분자 2, 3은 6, 그래서 7분의 6이 됩니다. 네, 그 다음 33쪽 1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봅시다. 분수의 곱셈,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합니다. 그래서 분모는 3 곱하기 7, 분자는 2 곱하기 4. 분모 3, 7에 21, 분자 2, 4, 8. 그래서 21분의 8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분모는 분모끼리, 그럼 3 곱하기 9가 되겠죠? 분자는 분자끼리, 그럼 4 곱하기 6이 됩니다. 그래서 분모 3, 9, 27, 분자는 4, 6에 24. 그래서 27분의 24가 되겠죠.
다음 2번. 네, 식을 써보겠습니다. 분모와 분자, 분모끼리 그러면 3 곱하기 5, 분자끼리 2 곱하기 4. 다음 분모 3, 5, 15, 분자는 2, 4, 8이죠. 그래서 15분의 8. 다음 2번 분모끼리 7 곱하기 6, 분자끼리 5 곱하기 1. 그럼 분모는 7, 6에 42, 분자는 5, 1은 5. 그래서 42분의 5가 되겠습니다. 다음 3번입니다. 이번에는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죠. 우리 자연수가 나오면 밑에 1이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7과 1이 분모가 되겠죠. 7 곱하기 1. 분자는 2 곱하기 3입니다. 그래서 7분의 6. 여기도 5가 자연수여서 5 밑에는 1이 있습니다. 그러면 분모 1 곱하기 8, 분자 5 곱하기 3. 그러면 8, 1은 8분의 5, 3, 15. 그래서 8분의 15. 다음 34쪽을 펴주세요. 34쪽에는 네, 분수의 나눗셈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분수의 곱셈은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하면 되는데 분수의 나눗셈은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네, 먼저 분수의 나눗셈. 분수 나누기 분수. 분수 나누기 분수일 때는 요 나누기를, 이거를 말하는 겁니다. 얘를 뭘로 바꾸래요? 곱하기로 바꾸고, 그래서 얘를 곱하기로 바꾸라는 거죠. 그리고 나누는 수를 역수로 바꾸어서 곱한다. 그럼 여기서 나누는 수는 우리 분수 나누기 분수라고 했죠. 지우고 보겠습니다. 분수 나누기 분수를 할 때 뒤에 오는 수가 나누는 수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누는 수. 분수 나누기 분수에서 나눗셈식에서 뒤에 오는 수를 나누는 수라고 하고 앞에 오는 수는 나누어 지는 수라고 합니다. 나누어지는 수, 뒤에 오는 수는 나누는 수. 그러면 여기선 중요한 게 나누는 수가 중요하죠. 나누는 수를 역수로 바꾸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나누는 수가 3분의 2라고 한다면 이것을 역수로 바꿔야 하는데 역수는 분자 분모가 바뀐 수입니다. 그래서 분자가 분모로 내려오고 분모인 3이 분자로 올라가서 3분의 2의 역수는 2분의 3이 되겠고 이렇게 나누는 수를 역수로 바꾸어서 곱하면 된다. 그러면 3분의 2와 2분의 3과 같이 두 수를 곱하여 1이 되는 수를 역수라고 한다 그랬는데요. 네, 3분의 2가 있고 3분의 2의 역수가 분자, 분모 바뀐 수가 있죠. 이 두 수를 곱했을 때는 1이 됩니다. 항상. 네, 분모끼리 곱하면 6이고 분자끼리 곱해도 6이죠. 그래서 분자, 분모 같은 수를 우리는 항상 1이라고 하죠. 이거는 전체를 의미하기 때문에 1입니다. 예를 들어 전체를 6칸으로 나누었는데 그 중에서 6칸 모두를 색칠했다. 그러면 전체를 의미하죠. 그래서 분수에서 전체는 항상 1을 의미합니다. 그럼 1인수는 2분의 2도 1이 되겠고 3분의 3도 1이 되겠고 4분의 4도 1이 되겠고 6분의 6도 1이 됩니다. 네, 잠깐 밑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6분의 6도 1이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수는 다 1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제 1번. 다음 보기를 보고 계산해 봅시다. 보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서 5분의 2 나누기 2분의 3이 있죠. 그러면 뒤에 있는 수가 나누는 수라고 했어요. 뒤에 있는 수가 나누는 수입니다. 뒤에 있는 수가 나누는 수인데요. 그러면 앞에 수는 그대로 갑니다.
앞에 수는 그대로 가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고 나누는 수는 역수로 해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3이 분모로 오고 분모인 2가 분자로 갔습니다. 그럼 이제 곱셈식이 되어서 그대로 곱해주면 되겠죠. 분모끼리 곱했더니 5, 3, 15, 분자끼리 곱했더니 2, 2, 4가 되어서 15분의 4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눗셈식은 곱셈식으로 바꿔야 하는데 이제 어떻게 바꾸느냐의 문제죠. 앞에 수는 어떤가요? 그대로 갑니다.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었고 뒤에 나누는 수는 역수가 되어야 된다 그랬죠. 분자 분모가 바뀐 역수. 8이 분자였는데 분모로 왔어요. 4가 분모였는데 분자로 왔습니다. 그래서 분자 분모가 바뀌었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곱셈식으로 바꾸었으면 그대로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하면 되겠죠. 5, 8에 5 곱하기 8 분모끼리 분자끼리 하면 2 곱하기 4. 그래서 5, 8에 40, 2, 4, 8. 그래서 40분의 8이 되었습니다. 2번 자연수 나누기 2분의 3이죠. 우리 자연수가 나왔을 때는 분수로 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우리 자연수 밑에는 항상 뭐가 있죠? 1이 있는데 생략하고 썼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분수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나눗셈식에서 곱셈식으로 바꿔줘야 하는데 앞에 수는 그대로 옵니다. 항상. 그럼 1분의 3 그대로 왔어요. 그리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뒤에 나누는 수는 역수가 와야죠. 뒤에 수는 역수가 옵니다. 그래서 3이 내려가고 2가 분자로 와서 곱셈식으로 바꾼 다음 곱해주면 되겠죠. 분모끼리 3, 1은 3, 분자끼리 3, 2, 6. 그래서 3분의 6. 그 다음 35쪽입니다. 우리 앞에서 역수 나왔는데요. 네, 역수는 분자, 분모 바뀐 수라고 했죠. 그러면 9분의 7의 역수는 7이 아래로 가고 9가 분자로 와야 되겠죠. 그 다음 3분의 5는 5가 분모로 가고 3이 분자로 옵니다.
4분의 1은 1이 분모로 가고 분모인 4가 분자로 오죠. 그래서 1분의 4는 자연수 4와 같은 수입니다. 그 다음에 3은 밑에 1이 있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역수로 하면 3이 내려가고 1이 분자로 와서 3분의 1이 3의 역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눗셈은 곱셈식으로 바꿔야 계산이 가능하죠. 앞에 수는 그대로입니다. 항상 나누기 곱하기로 바꾸고 뒤에서는 역수로 가야죠. 그래서 5분의 3은 3분의 5로 역수로 바꾸어서 계산을 하면 분모는 4, 3, 12, 분자는 1 곱하기 5는 5, 그래서 12분의 5. 다음 2번 나눗셈식을 곱셈식으로 바꿉니다. 앞에 수 그대로 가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3분의 7은 역수로 가야 되죠. 그래서 7분의 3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분모는 분모끼리 5, 7에 35, 분자는 분자끼리 4, 3, 12가 되겠죠. 그래서 35분의 12. 3번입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봅시다. 네, 여기도 나눗셈식을 곱셈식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앞에 수 그대로 가고 나누기 곱하기로 바꾸었고 여기는 역수. 그러면 4분의 6이 되겠죠. 다음 곱셈식으로 바꾸었기 때문에 분모끼리 5 곱하기 4, 분자끼리 4 곱하기 6. 그래서 5, 4, 20분의 4, 6에 24. 다음 2번 7분의 3 나누기 2. 2는 분모 1이 있는 수입니다. 그래서 앞에 수는 그대로 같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같고 1분의 2의 역수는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그래서 14분의 3이 되었습니다. 다음을 계산해 봅시다. 곱셈식으로 바꿉니다. 나눗셈식은 앞에 수는 그대로 곱하기, 나누기는 곱하기로, 그 다음에 나누는 수는 역수로 가야 되죠. 그래서 6이 내려오고 7이 올라갑니다.
그 다음 곱셈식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하면 3, 6, 18, 2, 7에 14. 그래서 18분의 14가 되었어요. 다음 곱셈식으로 바꾸면 5분의 2 그대로 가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5분의 3은 역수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3분의 5가 되겠네요. 그러면 분모끼리 5, 3, 15, 분자끼리 2, 5, 10. 그래서 15분의 10이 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분수의 곱셈과 나눗셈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수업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